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동영상은 뇌과학 기반 프레젠테이션 강의 시리즈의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본 강의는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감각정보의 부호화 원리입니다. 또한 본 동영상 강의는 40회 연속으로 프레젠테이션의 모든 것을 연재할 계획입니다. 여러분은 본 강의 시리즈를 통해서 성공하는 프레젠테이션의 유능한 주인공이 되실 것입니다. 감각정보의 부호화, 즉 인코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아니하면 정보가 장기기억, 즉 long-term memory로 저장된 후에도 인출, 즉 회상이 어렵거나 불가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각정보의 부호화는 프레젠테이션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므로 기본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본 뇌과학 기반 프레젠테이션 강의 동영상이 40회까지 연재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적극적인 성원 부탁드립니다. 정보의 부호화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저장 후에도 회상이 어렵거나 불가능해서 기억이 되지 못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감각정보의 부호화, 즉 인코딩이 무엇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시각, 청각 등 오각으로 입력된 감각 정보를 주의 집중으로 받아들여서 전기적 또는 화학적 신호로 변환한 후에 유의미하게 조직화하여 처리하고 기존의 지식, 즉 신경회로망에 연결시키는 과정인 것입니다. 부호화는 정보를 기억나게 하기 위해서 수행되는 절차인 것이죠. 참고로 부호화와 암호화를 비교해서 설명하겠습니다. 부호화는 정보를 다양한 정보 처리 요구에 필요한 형식으로 변환하는 프로세스인 것입니다. 반면에 암호화는 승인되지 않은 사용자의 중요한 데이터의 접근 방지를 위해서 일반 텍스트를 암호 텍스트로 변환하는 프로세스입니다. 다음에는 기억의 3단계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정은 부호화, 즉 인코딩 과정이며, 두 번째는 저장, 스토리지 과정이고, 세 번째는 인출, retrieval 과정입니다. 부호화 과정은 감각 정보를 지각하여 전기적 또는 화학적 신호로 변환하여 기억 시스템에 입력, 통합하는 과정입니다. 저장 과정은 부호화된 정보를 장기 기억 속에 유치 저장하는 과정입니다. 인출 과정은 장기 기억에 저장된 정보에 접속하여 출력 또는 회상하는 과정입니다. 과정별 설명입니다. 부호화 과정은 외부 자극에 주의 집중하면 해마가 이 정보를 수용한 후에 전두엽과 소통하여 이를 작업 기억의 저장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지요. 저장 과정은 정보는 작업기억 또는 장기기억에 저장되고 반출을 많이 할수록 연결은 더 강력해서 인출 또는 회상이 쉬워지는 것입니다. 인출 과정은 무의식적인 과정으로 인출의 성공 여부는 정보가 얼마나 효과적으로 부호화되어 저장됐는가에 달린 것입니다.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부호화 사례는 처음 만난 여성의 이름, 얼굴, 헤어, 향수 등을 주의 집중하여 연결 짓는 것을 말합니다. 저장의 사례는 그녀의 이름, 얼굴, 헤어 등을 반복적인 반출을 하면 오랜 동안 기억 가능한 것입니다. 인출은 그 여성을 회상하고 싶을 때 그 여성의 이름, 얼굴, 헤어 등을 떠올리면 회상이 쉬워지는 것입니다. 각 과정을 컴퓨터와 비교하겠습니다. 부호화 과정은 컴퓨터의 입력에 해당이 되며 저장 과정은 컴퓨터의 저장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인출은 컴퓨터의 출력에 해당되는 것이지요. 프레젠테이션에서 왜 우리는 감각정보의 부호화를 알아야 할까요? 먼저 감각정보 부호화의 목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뇌가 감각정보를 잘 저장하도록 하여 필요할 때 장기기억에서 쉽게 인출하여 기억하기 위함인 것이죠. 감각정보를 잘 저장한다는 의미는 정교한 부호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감각정보의 부호화와 프레젠테이션과의 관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감각정보의 명확한 부호화와 이어서 저장, 인출은 프레젠테이션의 성패와 직결되는 것이죠. 그래서 파워포인트 슬라이드 디자인 시 감각정보의 부호화 원리를 잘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감각정보의 부호화에 관여하는 주의집중과 시냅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각정보의 부호화에 관여하는 주의집중입니다. 정보의 부호화는 주의집중, 동기, 감정 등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부호화할 감각정보의 선택을 할 때에는 주의집중이 필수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감각정보의 부호화와 관여하는 시냅스입니다. 새로운 시냅스의 생성이지요. 그리고 기존의 시냅스의 변형이고 이어서 시냅스의 단백질 합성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감각정보의 부호화에 관여를 하고 있습니다. 부호화에는 두 가지 부호화 과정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보가 장기기억, 즉 long-term memory에 저장되기 위해서는 long-term memory에 저장되기 위해서는 두 종류의 부호화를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부호화 1과 부호화 2가 그것입니다. 첫 번째 부호화는 감각기억, 즉 sensory memory에서 작업기억, working memory로 입력하기 위한 정보의 변환입니다. 여기에는 구조의 부호화, 예를 들면 단어의 철자 또는 소리의 부호화, 예를 들면 단어의 소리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부호화는 작업기억, 즉 working memory에서 장기기억, 즉 long-term memory로 입력하기 위한 정보의 변환입니다. 여기에는 의미의 부호화, 예를 들면 단어의 의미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부호에 영향을 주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각정보의 부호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는 첫째, 주의 집중, attention이 있습니다. 부호화할 정보의 선택 시에 중요하지요. 다음에는 동기, 즉 motivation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능동적인 부호화 시에 중요합니다. 감정, 정보에 감정을 더하면 의미론적 부호화를 기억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과도한 멀티태스킹이죠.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시청중은 과도한 멀티태스킹 시에는 어느 것에도 집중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는 감각정보의 부호화 실패 원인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은 기억나지 않는 것은 부실한 부호화, 즉 인코딩 때문이다. 이는 이찬성 교육을 바꾸는 사람들의 내용을 참고했습니다. 부호화를 하다 보면 부실하게 부호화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에는 부실한 부호화, 즉 poor encoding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실한 감각정보의 부호화는 감각정보를 유의미하게 조직화하지 못한 채 장기기억, 즉 long-term memory에 저장하되 기존의 지식과 연계를 못한 경우입니다. 또한 감각정보를 유의미하게 조직화하여 long-term memory, 장기기억에 저장은 했으나 기존의 지식이 없어서 연계를 못한 경우입니다. 이는 추후 기억되지 않는 부실한 감각 정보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에는 감각정보의 부호화 유형입니다. 감각정보의 부호화 유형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시각적 부호화입니다. 둘째는 청각적 부호화입니다. 셋째는 의미적 부호화이며 넷째는 정교한 부호화입니다. 시각적 부호화는 시각적 이미지를 이해하기 위해 변환하는 것입니다. 시각 정보는 시냅스의 신경망을 구성하면서 저장되어 기억이 되는 것이지요. 영상 정보는 0.5초 내에 뇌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장기기억, 즉 long-term memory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반추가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에는 청각적 부호화입니다. 청각적 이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 변환한 것이죠. 저장, 검색을 위한 소리, 단어 및 기타 청각 입력 처리가 포함됩니다. 음향 정보는 3초 이내에 뇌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장기기억, 즉 long-term memory로 저장하기 위해서는 반복적인 반추가 필요한 것입니다. 의미적 부호화입니다. 특정 의미를 갖는 감각정보 입력의 부호화입니다. 개념, 아이디어, 정의, 날짜 등의 기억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정보에 감정을 더하면 의미론적 부호화가 더 쉽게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이어서 정교한 부호화는 새로운 정보를 사전 지식과 관련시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기억은 오래된 정보와 새로운 정보의 조합입니다.
다음 강의는 뇌과학 기반 프레젠테이션 강의 시리즈의 9번째 강의로서 프레젠테이션을 위한 감각정보의 부호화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